자, 갑니다.
여기 먼저 해야 되나?
어?
여기 먼저 해야 되나?
거기 다 있을걸?
응.
가자.
아, 사인이 있네.
진짜? 안 돼.
하나, 둘, 아, 없네?
어? 아, 뭐야? 어? 해피! 헐! 헐! 대박! 와, 와. 야, 우리 큐담이 데리고 와. 큐담이랑 그 너구리 한번 하나 들고.
오케이, 나 이거 들고
어. 삼족이. 갑자기 큐담이 등장.
하나, 둘, 셋.
이제 어.
우리의 최애들이 다 갑자기 나왔어.
우리랑 처음이잖아. 아, 미쳤어. 야, 내가 이거 갖고 싶다고 했잖아.
맞네, 유리잔 선수가 처음부터 나왔어.
오! 와, 미쳤다. 와, 대박.
자, 과연?
진? 어, 아닌데?
어? 이거 누구야?
뭐야?
헐! 잠깐만.
뭐? 미친놈!
와, 아니 뭐야?
뭐야, 중복이 아닌데 현재야. 아니, 얘만 갑자기 중복이 아니야.
헐. 개쩐다. 미쳤는데? 와, 야, 아니 우리 포카 라인업 뭐야? 미쳤는데? 이거 하나 더 있거든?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한다.
미치겠다.
과연. 오! 현재다! 다른 사람 나왔다. 이것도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New다, new다, new다. 파칭, 파칭, new, new, new.
딸기가 있는데?
파칭.
아, 사과구나.
사각간가?
아, 이거 꺼내. 보지 마세요.
절대 안 보죠.
근데 어디 끼는지 모르겠어.
그러게.
너무 얇아서 그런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중복이었어!
잠깐, 이것도 중복 아니야?
잠시만.
그럼 큐?
안 싫어. 아니, 세 개까지 나올 필요 없지 않아?
와!
와, 아니, 야, 아니, 그러면 선우가 진짜 어떻게 나온 거야? 이거 다 현재랑 큐랑 이렇게인데.
그냥 축복인 거지.
선우가 나를 찾아와줘. 와, 아니, 큐, 지금 큐의 축복이야.
와, 큐가 나한테 세 명이나. <laughs> 우리 이거 무슨 버전이야?
예. 이거? 이쁜 거죠?
이쁜 버전 성공.
<laughs> 하나, 둘, 셋. 오! 제이콥!
제이콥?
제이콥!
아, 나 한글인 줄 거꾸로 봤을 때?
예. 아, 진짜?
머리 색깔이.
오! 에릭, 웨킹이.
에릭
짠! 오!
킹 TV!
이쁘다. 짠!
현재다, 현재! 미친, 현재 또 나왔다.
우리 뭐야? 현재자리 됐어?
근데 왜 이렇게 예뻐?
우리가 갑자기 현재자리가 됐어. 헉, 진짜 이쁘다.
너무 좋은데요, 기분이?
헉, 영훈! 영훈, 영훈, 영훈.
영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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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오, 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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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니, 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왜냐면 내 최애니까. 사인인데?
주연님!
진짜?
뭔가 로봇이었는데?
로봇?
아니야?
상현이네!
맞아, 로봇.
뭐야? 이거 로봇인데?
뭐야 이거?
몰라, 귀엽다. 상현! 어, 대박, 대박, 대박.
아, 나 이거 두 장인 줄, 두꺼워서.
에릭! 오, 대박, 대박, 대박.
아, 다행이다. 나 중복인 줄.
우와! 아, 중복 절대 아니죠?
아싸.
대박. 우리 중복 하나도 없어, 여기는.
어?
잠깐만. 아이고. 그 현재 나왔던 그거 아이가?
방금 나온 거잖아. 커비.
근데 여기 누가 나와야 돼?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뉴.
제이콥.
어? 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잠깐만.
이거는 아니다.
아니, 왜 초점이 안 잡혀?
그니까 안 잡히잖아.
어제 go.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아니 잠시만, 사인이 왜 두 개가 있어?
나도 볼래.
상현 좀 중복이다. 맞지? 중복 맞지?
응.
어, 대박. 어? 이거는 또 사인이 하나도 없네.
하나, 둘, 셋.
어? 상현이다, 상현이다.
상현이다! 상현!
대박.
상현이 많이 나오네.
맞네.
자, 하나, 둘, 셋.
어, 헐!
선우다!
선우! 미쳤다! 선우 두 번 나왔어!
역행이다!
개좋아.
느낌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셋.
어, 영훈!
영훈? 방금 나왔던 것 같은데?
어, 방금도 나왔잖아. 자, 여기 빨리 문질러, 문질러. 여기 싹싹싹싹싹싹싹.
짠!
아니, 이거 지금 우리 세 개 있어.
내가 본 거 이거 아닌데?
어, 그래? <laughs> 그래.
아, 나 스포 당했어.
에릭?
이거 나왔던 거잖아.
아니, 그니까 이거 똑같이 나왔음.
이거 아까 나왔던 거다.
아니, 지금 상현 우리 이거 포카 세 개 있어.
아, 중복. 중복이 좀 심하긴 한데.
<laughs> 자, 나머지 버전 해주세요.
네! 짠!
어, 학년이.
학년이야?
응.
아이디 카드는 어디 있어?
여기.
아, 여기 안에 있어?
응. 가연. Name.
네.
뉴다.
어떻게 알아?
너무 안 나와서.
뉴!
어? 진짜야!
어떻게 알았어?
아니, 너무 안 나오길래 이름이.
아, 이름이?
아닌가? 그냥, 아, 근데 원래 맞네.
이름은 여기부터 시작하는데, 뭔.
<laughs> 맞네. 근데 나 촉이 뭐야?
우와.
하나, 둘, 셋. 우리 갖고 싶었던 거다! 아, 잠시만.
우리가 갖고 싶었던 게 바로 나왔어요.
수연아. 아, 진짜 미쳤다.
중복이면 어떡해?
이거 100개 나와라.
하나, 둘,
둘, 셋. 휴가 나왔어.
어떡해? 하나, 둘, 셋.
둘, 셋. 어, 중국아니다. 현재.
현재.
이거부터. 이거 주연이었음.
하나, 둘, 셋.
어, 학년이, 학년이. 어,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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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 학년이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니, 진짜 뭘. 잠시만. 이거 좀 아니지. 왜 우리 계속 우리 최애가 왜 계속 나와?
빰빰.
아니, 우리 최애가 계속 왜 나와?
모르겠어, 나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
괴담이야, 괴담. 이 진짜 이거 마지막 딱 하나 남았어. 둘, 셋. 짠! 어?
큐다!
큐다! 이거 방금 나왔던 건데?
아까 누구였지?
중복이잖아, 주연.
주연이었는데.
다른 주연이야! 다른 주연이야! 다른 주연이야! 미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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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와, 이번에 미쳤는데? 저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맞아요?
누구?
이거 맞아요?
아니, 이 큐가 3명이나 나왔음.
현재가 우리 두 번이나 나왔어. 수연이도 나왔어. 선우가 지금 봐봐.
여기도 있다, 선우.
아니, 상현이가 지금 똑같은 게 세 개가 나왔어.
맞네. 아니, 큐도.
상현이도. 에릭이도. 에릭이도. 대박. 끝!